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네, 한 달 만에 만나네요. 네, 청년부 예배 오니까 가슴이 뛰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 드리는 모습 보니까 제 가슴도 뜨거워지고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과 그 열정을 보니까 제 마음도 되게 뜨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이러고 있는 분 나중에 봅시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청년부 예배 한 달 만에 오니까 더 우리 새가족들 많이 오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3월달, 4월달 이렇게 연속으로 이렇게 또 공주대학교나 또 이렇게 지역 주변에서 오신 많은 새가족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새롭게 오신 분들 너무나도 환영합니다. 네, 너무나 환영하고 좋은 교회에서 또 건강한 공동체에서 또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또 축복합니다. 먼저 제 소개를 좀 할게요. 오랜만에 왔으니까. 네, 주보에도 오늘 제 소개 나갔는데 제 소개를 하자면 주보에 보면 사진을 보면 못 알아보겠죠. 네, 네라고 한 사람 누구야? 실물이 나요. 네. 야, 그쵸? 네, 주일은 거짓말하면 안 되지. <laughs> 네, 여러분 사진 보면 이렇게 못 알아보겠죠. 이렇게 하트 그리고 있는 친구는 제 아들이에요. 아들이고, 그리고 지금 그 옆에 있는 남자 사람은 전대 한 8년 전 거기에서 살이 15kg쯤 이렇게 돼요. 형제들, 네, 15kg쯤 이렇게 됩니다. 네. 저는 작년까지 이제 3년 1개월간 청년부 섬기다가 지금 현재는 교육 디렉터랑 유년부랑 그리고 3교구 선교위원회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묵상하면서 여러분들과 어떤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눌까라는 좀 묵상을 하고 기도를 하면서 이 말씀이 묵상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여러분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여호수아 말씀. 네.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애굽에서 이끌어낸 그 모세가 죽고 난 이후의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의 땅으로 향하여 가도록 잘 이끌어준 모세가 죽고 난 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을까요?
모세가 죽고 난 이후에 누가 그 뒤를 이어갈까? 이 문제를 가지고, 이 주제를 가지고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서로 만날 때마다 모세 뒤에 누가 리더가 될 수 있을까? 또 밥 먹을 때마다 마주하면서 분명히 계속 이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모세가 죽었는데 이제 그 뒤를 누가 이어갈까? 그런 주제를 가지고 분명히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그런 주제로 이야기를 하는 가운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분명히 불안한 마음, 두려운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왜 그런 마음이 있었을까요? 리더가 죽었는데, 리더가 지금 현재 부재하고 있는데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그런 마음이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불안하고 두렵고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 그런 의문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누구의 마음과 같습니까? 바로 우리의 마음과 같을 거라 저는 묵상이 됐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청년부는 너무나도 잘하고 있지만 지금 현재 여러분 상황을 잘 알고 있잖아요. 네. 담당 교역자가 부재하여서 지금 여러분들이 정말 너무나도 애쓰고 너무나도 헌신하고 기도하고 있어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 공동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 안에 해결되지 않는 마음 무엇이냐? 바로 두려운 마음, 불안한 마음이 우리에게 있을 것이다라는 거예요. 저는 멀리에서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있어요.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할 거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서운한 게 있어요. <laughs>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이, 저는 아빠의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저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헤어진 전남친. <laughs> 헤어진 전남친인데 계속적으로 우리한테 너무 그런 거 아닌가. 네. 저 그 얘기 듣고 조금 충격 먹을 뻔했어요. 네. 충격 먹을 뻔했는데 그래 보여요? <laughs> 아무도 대답 안 하는 거 보니까 네. 네. 어찌됐든 지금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조차도 앞으로 미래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이 있을 텐데 우리 청년들은 얼마나 더 그 마음이 클까라는 마음이 묵상이 됐어요. 청년의 때를 살아가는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앞으로 우리가 겪어야 될 많은 일들이 있죠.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지지도 않았고 앞으로 다가오지도 않은 그 일에 대해서, 장래일에 대해서, 미래일에 대해서 우리도 마찬가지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삶 속에서 청년의 때 고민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직 정해지지 않은 나의 모든 미래들, 진로에 대한 문제, 학업에 대한 문제, 취업과 이직, 승진, 그뿐만 아니라 연애와 결혼에 대한 문제, 그 모든 일을 두고 걱정과 두려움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청년부 올해 우리 공주 중앙장로교회 중장 청년부가 올해 어떤 비전과 어떤 표를 가지고 나아가고 있습니까? 그렇죠? 오로지 기도에 힘쓰라. 네. 오로지 기도에 힘쓰라라는 그 비전을 가지고 우리 청년부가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로지 기도에 힘쓰라라는 그 비전을 우리가 나아가고 있는데 여전히 우리의 상황 가운데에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두렵게 만드는 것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분명히 우리 청년부의 비전은 오로지 기도에 힘쓰라라는 그 비전을 가지고 있는데 오로지 기도에 힘쓰기보다는 우리는 걱정과 두려움 앞에 사로잡혀 있지는 않는지 우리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는 바로 기도에 힘쓸 수 있도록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집중해야 되는지 우리의 삶 가운데 선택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멈춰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해야 합니다. 청년부도 마찬가지 지금 현재 상황이 담당 교역자가 부재 중에 있어서 지금 어쨌든 청년부는 이 올해 우리가 사역들을 함께 해 나가야 되고 무언가 해야 되는데 우리가 무엇을 정말 집중해야 되겠습니까? 많은 사역들을 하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하고 너무나도 귀한 일이지만 정말 우리가 멈춰서는 안 되는 일이 무엇이냐면 바로 기도이다라는 거예요. 오로지 기도에 힘쓸 때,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 가운데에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가 죽은 이후에 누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호수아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 누가 되어야 되는가? 바로 여호수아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개개인이, 우리 모두가 다 여호수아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당연히 두렵고 불안한 마음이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하신 그곳을 향하여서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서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모세가 죽은 이후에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곳을 향하여 가라. 그곳이 어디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 땅을 향하여서 가야 된다는 거예요. 멈춰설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땅을 향하여 나아가기 위해서 분명히 리더가 필요한데 그 리더가 지금 어떤 마음입니까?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리더조차도. 왜? 모세가 너무나도 잘했거든요. 근데 우리가 성경의 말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여호수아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어떤 말씀했죠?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주야로 주님의 그 율법의 그 말씀을 묵상하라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가 지금 멈춰 있으면 안 됩니다. 무엇이 멈춰 있으면 안 됩니까? 사역이 아니라 기도가 멈춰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는 알아요. 여러분들이 분명히 모여서 청년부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또 앞으로 오실 분의 담당 교역자를 위해서 하나님 예비하셨으니 하나님 그분을 보내달라고 기도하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멈춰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기도는 그냥 임원들만 해야 되고 교사분들만 해야 되고 리더들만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된 마음으로 같이 함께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제가 나눔 질문의 두 번째 질문이 청년부를 위한 기도를 함께 나누어 보자고 했습니다. 우리가 서로 리더만 기도 제목을 내는 것이 아니라 청년부를 위해서 우리가 각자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서로 함께 나누어서 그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여호수아의 말씀을 귀 기울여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가 죽고 난 후에 여호수아에게 그 백성들, 그 자손들과 함께 그곳으로 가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야 될, 우리 청년부가 가야 될 그곳은 어디입니까? 그곳은 세상이죠. 세상 속의 세상이지만 세상 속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바라보고 우리가 나아가야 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오로지 기도에 힘써야 된다는 거예요. 나의 힘으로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사역을 하다가 매너리즘에 빠진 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가? 참 많은 고민을 가지고 정말 고민이 많이 됐어요. 하나님 부르신 이 일을 내가 온전히 잘 감당해야 되는데 마음이 지치고 힘들 때 교회에서 항상 신년마다 뭘 합니까? 성경 그 구절을 우리가 이렇게 선택하잖아요. 당연히 성경 66권 모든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죠. 근데 특별히 우리 올 한 해 하나님 주신 말씀이 뭔가? 제가 그런 고민을 가지고 있을 때, 아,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고민을 가지고 있을 때 제가 어떤 말씀을 뽑았냐면 욥기 23장 10절의 말씀 뽑았습니다. 저의 미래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있을 때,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있고 걱정을 가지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 말씀이 무엇이냐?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나의 미래에 대한 걱정을 하고 있고 나의 앞으로의 그 일들을 걱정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정확하게 이 말씀을 통해서 저의 마음을 만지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 삶이 어렵고 걱정이 되고 두려운 일이 있을 때 있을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 청년부의 지금 현재 상황을 봤을 때 괜찮다고 하지만 여전히 우리 마음 안에 걱정과 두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오늘도 마찬가지. 강하고 담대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주야로 주님의 그 말씀을 묵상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정말 두려운 마음, 모든 염려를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 또한 마찬가지 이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이번 한 주를 살아갈 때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것, 두려워하고 있는 것 앞에서 내가 정말 무엇을 바라봐야 되는지, 그 상황 속에서 내가 멈춰야 될 것이 무엇이고 내가 집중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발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해요. 찬양팀 나오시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 인간의 힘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의 삶이 놓여져 있는데, 하나님의 그 계획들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곳을 향하여서 일어나 걸어가기 위해서는 오로지 기도에 힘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멈춰야 되는 것은 우리의 두려운 마음, 우리의 걱정이고, 우리가 멈춰야 되는 것은 기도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멈춰야 되는 것은 두려운 마음과 걱정의 그런 생각들을 멈추고 기도에 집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계획한 일들이 있죠. 올해 뭘 하고 내년엔 뭘 하고 뭘 하고 뭘 하고 뭘 하고. 그래서 언제 결혼해야지? 언제 취업해야지? 여러분들의 플랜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의 플랜이 있지만 기도가 없이 나아가는 플랜은 축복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그 일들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우연히 맞아 떨어져서 그렇게 될 수는 있긴 하겠죠. 그런데 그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이 없고 그냥 세상 가운데 내가 누리고 있는 것만 바라보고 있다면 내 인생 어디로 가고 있는지 방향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 일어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방향으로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가야 될 방향, 그곳이 어디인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